아, 질문이 뭐였죠?
안녕하세요. 저희는 한국외국어대학교 여자축구 동아리 FC 홀릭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서울대 축구 동아리 FC 시스입니다.
경기도 안산시 FC 재밀로의 매니저를 맡고 있는 최진호라고 합니다.
서울에서 포도리 88이라는 팀에서 뛰고 있는 박인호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거 회식에 딱 제격인 거 하나 있지 않아?
새마을 식당이지. 그래서 열탄 불고기 한 3인분씩 먹으면 딱 적당한 회식이 되죠.
1인당 3인분씩.
1인당 3인분이죠.
당연한 거고.
냉면. 여름엔 무조건 냉면. 여름 아닐 때는 피자에 맥주가 진짜 그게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네.
이것도 한 번에 말할 수 있어요.
치맥.
치맥이 최고예요.
땀 딱 흘리고 샤워 안 한 상태에서.
아, 사장님이 저희 되게 고마울 거야. 회식할 때마다 100만 원씩 나온다고.
우리가 1학년 때는 약간 얻어먹었잖아. 근데 이제 2학년이 되잖아. 약간 식당을 바꿔보는 것도 가격대가 좀 되더라고 거기가.
네.
저희는 뭐 순댓국 그리고 저희 동대문에 닭 한 마리 탕을 파는데.
아, 거기 알아요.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나이대가
올해 다 30이 됐어요.
이거 하나, 이거 하나, 하나.
선크림? 비비?
선크림은 근데 선크림이 화장인가?
선크림 기능 있는 비비도 있잖아.
아이라인 아닐까?
아니야, 입술이겠지.
여자들이 막 맨날 틴트 막 가지고 다닌다고.
그래.
밥 한 숟가락 먹고 틴트 바르고, 밥 한 숟가락 먹고 틴트 바르고.
아, 이빨에도 막 있잖아.
이거 하나, 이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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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눈썹!
네.
저는 원래 화장도 잘 안 하지만 눈썹은 무조건 해야 돼요. 눈썹은.
남자들이 근데 모르더라고요. 제가 네 여자친구 눈썹 좀 지워봐.
아니야. 눈썹, 눈썹.
모나리자?
우리 눈썹이 너무 없어가지고 눈썹 무조건 하던데. 그리던데.
다 공감. 이래서 반영구 문신을 해요.
할래? 야, 나 진짜 잘하네.
나중에 카톡을 알려주세요.
역시 나이키.
하나, 둘, 셋.
나이키. 나이키 축구가 이뻐요.
나이키는 그 색감이 일단 좀 좋은 것 같아요.
무조건 나이키지.
나이키야? 미즈노지.
확실히 아디다스 써야 돼.
에이, 미즈노지.
아, 미즈노는
미즈노가 가죽이 얼마나 부드러운데.
선수가 아니라 약간 아마추어잖아. 편한 거 말고는 성능이 약간 비교하기 좀 그래. 우리는 무조건 디자인적인 면을 봐야 된다고. 그런 면에서는 무조건 나이키를 선택할 수밖에 없어.
야, 나이키는 그래도 아디다스보다 훨씬 불편해.
난 지금도 신고 있잖아. 편해.
운동화가 나이키도 있고 아디다스도 있는데 아주 잘 안 신어.
너무 꽉 조이게 나서 불편하더라고요. 네.
칼발만 신는.
아디다스는 뭐가 좋아?
나이키보단 약간 못생겼지만 성능이 좀 더 좋은 것 같고 발이 잘 붙어. 진짜로 딱 발에 맞는 게 있어. 미즈노는 너무 못생겼고.
아니. 파워에이드지.
무조건 파워에이드야.
파워에이드, 게토레이, 포카리스웨트 세 개를 사오잖아. 그러면 역시 파워에이드는 항상 제일 먼저 동이 나고 그 다음이 포카리스웨트가 먼저 오고 게토레이야.
경기 중에는 음료수 안 마셔.
보리차가 진짜 갈증 해소에는 최고예요.
섭섭할 것 같아. 무조건 파워에이드.
난 파워에이드. 뛸 때는 약간 당 충전이 돼야 된다 해야 되나?
너무 달아요. 설탕을 오지게 넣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전 포카리요.
맞아.
파워에이드는 선수들이 먹잖아요. 약간 간지나는.
파워에이드 보면 병에 한국 그 축구협회 마크 있잖아. 국가대표들이 이거 먹는다. 똑같은 먹는.
그럼 파워에이드가 약간 축구화로 치면 나이키 같은 그런.
아니지. 아디다스 같은.
에이.
이거는 게토레이.
여러 개 사고지.
먼저 줄어드는.
게토레이.
저돌적인 스트라이커.
뭐가 저돌적인 거야?
아니, 낮에도 저돌적이고, 아니 밤에는 아니 뭐야.
너 때문에 이상해졌잖아.
지금 남자친구는 센터백 같은데 원하는 건 포워드인데 적극적이었으면 좋겠어요.
난 너랑 반대.
수비수?
다 받아주는?
제 마음을 다 받아주는 골키퍼.
미드필더지. 낮저 밤이.
난 미드필더. 공격도 되고 수비도 되잖아.
낮에는 약간 다 받아주고 약간 수비적으로 갔다가 밤에는 이제 공격적인 스트라이커.
욕심쟁이지, 욕심쟁이.
나도 미드필더로 생각했는데 이런 느낌은 아니었어.
아 그래?
적당히 수비형 미드필더. 그냥 조율하는 느낌?
낮에 가능한 그냥 그렇게 공수에 다 관련된 알지?
축구를 하지 말라고 하는 설련이 낫다.
너무 축구에만 미쳐있으면 하나밖에 못하는데 다른 것도 할 수 있으면.
설현이면은 축구하지 말라면 안 해야지 뭐.
왜 아까랑 말이 달라?
설현이잖아.
여자친구가 설현보다 못해? 그치.
당연하지.
축구에 대한 애정이 없는 게 아니라 동료에 대한 애정이 큰 거예요.
동료가 하지 말라면.
안 한다.
설현이 다리 자르라고 하면 다리 잘라야 되는 거야.
손목 자르면 잘라야 돼.
다 잘라야 되는 거야.
빡빡 깎으라면 빡빡 깎아야 되고.
법이야 법. 설현짱.
축구선수 안 했어도 더 잘해.
걔가 40m까지 우사인 볼트보다 빠르대.
뭐니뭐니 해도 수아레즈 깨물기.
뭔 소리야 이건 또.
스피드 스케이팅, 쇼트트랙. 허벅지가.
우리 허리만 나오네요?
아니야.
당신의 플레이를
담아드립니다.
My Play Cam. Cam. Cam.